저축과 보험을 가입해서는 절대로 수익을 못 낸다는 증거 다섯 번째가 되겠습니다. 연 삼 퍼센트의 이자를 받으면 이익이 될까요? 일억 원 예치 시 일 년 후 일억 삼백만 원의 원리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십오 점 사 퍼센트 세금 공제 후 원리금은 일억 이백오십삼만 팔천 원이 되겠습니다. 따라서 물가상승률 오 퍼센트 가정 시 현재 가치는 구천칠백육십오만 오천이백삼십팔 원입니다. 따라서 일 년 만에 이백삼십사만 사천칠백육십이 원의 손실이 발생한 것이죠. 만약에 손실이 발생하지 않으려면 연 오 점 팔오 퍼센트에 투자해야만 합니다. 그래도 남는 게 없겠죠. 따라서 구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올려야만 자산 수익이 삼 퍼센트 정도 증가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므로 저축을 통해서는 세금과 물가 상승률을 감안할 경우 손실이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. 특히 보험은 더더욱 그렇죠. 그러므로 저축과 보험을 통해서 자산을 늘리는 것은 말도 안 되는 방법이죠.